코로나십구 확산세가 계속되는 가운데 십일일 영 시 기준 전국에서 육백팔십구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
은평구 수색역에선 집단 감염이 발생했는데 마스크 착용 등 거리두기가 미흡했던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손성혜 기자가 보도합니다.
수색역에서 첫 확진자가 나온 건 지난 구일. 역사 관계자 두 명이 감염됐는데 이후 여덟 명이 추가 확진 판정을 받아 총 열 명의 집단 감염이 발생했습니다. 방역당국은 마스크 미착용 등 역사 내 감염 위험도가 높았던 것으로 보고 감염 경로를 조사 중입니다.
역학조사에서 해당 시설은 직원들이 세계적으로 교대 근무를 하면서 거리두기나 마스크 착용이 미흡하였고 발열 확인, 유증상자 관리, 환경소독 등 방역수칙 준수 또한 미흡하여 감염 위험도가 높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.
십일일 영 시 기준 전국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육백팔십구 명, 이 중 이백오십 명이 서울에서 발생했습니다. 양천 은평 지역 감염도 속출하고 있습니다. 지난 주말부터 십 일까지 엿새간 양천에서 예순여섯 명이, 은평에서 예순일곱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코로나십구 발생 이후 최대 규모입니다.
저희가 일평균 확진자 수를 냈을 때요. 팔월 십팔일부터 팔월 이십사일이 일평균 팔 점 사삼 명이었고요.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칠일까지 평균 십이 점 이구 명. 지금이 가장 많은 상황이기는 해요.
문제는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사례가 늘고 있고 중환자 병상이 포화 상태에 달했다는 것. 서울시는 병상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스물다섯 개 전 자치구에 생활치료센터를 설치하기로 했습니다.
서울대학병원을 비롯한 민간 상급종합병원과 협력을 강화해 병상을 순차적으로 확보해 나가겠습니다. 자치구 생활치료센터는 이번 주를 기점으로 하여 다음 주까지 순차적으로 스물다섯 개 구에 한 개소씩 설치될 수 있도록 추진 중입니다.
이와 함께 자치구에 전문 역학조사관 열 명을 투입한 데 이어 현장 지원단 오십 명을 추가로 파견하기로 했습니다. 방역당국은 확진자가 일상생활 곳곳에서 소규모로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다며 삼밀이 생길 수 있는 상황은 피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손성혜입니다.